어떤 사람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만백성에게 고하노니 사랑하며 살지어다. 대체 무슨 일을 하고 안돼 사랑하지 않고 살아가오. 쉬었다가 늘 어떻으냐 난 사랑하며 사는도다. 인생이 이리 짧을진데 어찌 사랑 맘껏 안 하리요.
그런데 사랑이 쉽지는 않은가 봐요.
누구나 한 번쯤은 사랑에 울고, 누구나 한 번쯤은 사랑에 울고, 그것이 바로 사랑, 사랑, 사랑이야. 그것이 바로 사랑, 사랑, 사랑이야.
사랑을 하면 울고 웃을 일이 많나 봅니다. 오죽했으면 그 옛날부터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는 인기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다들 찾아와서 사랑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빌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사랑도 아름답지만은 않은가 봐요. 사랑 때문에 아프기도 하고 실망도 하고 화도 내고 싸우기도 합니다. 사랑하고 결혼하면 얽매이는 건 아닐까요? 결혼하면 내 인생은 없어지는 건 아닐까요? 그래서 이런 노래도 있죠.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그런데 정말 이래도 되는 걸까요? 특히 요즘은 남성과 여성 간의 갈등이 극에 달했습니다. 서로를 혐오하기도 하고 차별하기도 하고 폭력을 행사하기도 하고 증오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아예 사랑은 없다라고 주장합니다. 사랑은 호르몬의 변화에 불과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호르몬이 변화해서 좋아하는 감정이 들 뿐이라는 거죠. 이런 드라마를 보면 정말 결혼이 할 만한 건지 사랑이 가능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 사랑은 뭘까요? 결혼은 왜 하는 걸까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습니다. 하나님 모양으로 하나님을 쏙 빼어 닮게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사람이 하나님을 쏙 빼어 닮은 것 중 하나는 사람이 하나님처럼 다른 존재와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친구도 필요하고 가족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랑을 나눌 사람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처음에 남자 아담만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혼자 있는 모습이 좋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모든 동물과 새의 이름을 짓게 하셨습니다. 아담이 인류 최초의 동물학자가 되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짝을 찾아보게 하셨습니다. 그 중에는 이야기가 통하고 함께 사랑을 나눌 수 있고 함께 하나님을 위해 살 수 있는 아담의 짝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잠들게 하시고 수술로 갈비뼈를 꺼내시고 그 갈비뼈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소개팅을 주선하셨습니다. 아담아, 일어나라. 네. 아담은 하와를 만나고 너무 좋고 기뻐서 인류 최초의 사랑 노래를 만들어서 불렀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그런데 여러분 알고 있나요? 사실 창세기 2장은 사랑과 결혼의 설명서라는 걸요. 첫째로 여자와 남자는 똑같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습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는 평등합니다. 둘 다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이죠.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여자를 남자의 갈비뼈로 만드셨는데 여기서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돼요. 사람 갈비뼈는 여기에 있는데요. 사람은 팔로 갈비뼈를 보호합니다. 팔로 갈비뼈를 덮고 껴안듯이 말입니다. 또 갈비뼈는 심장, 폐, 간, 위 이런 중요한 장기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의 갈비뼈로 만들어졌다는 건 서로가 서로를 보호하고 지켜주는 관계라는 말이죠. 서로가 서로에게 꼭 붙어있는 존재라는 말이에요. 셋째로 둘이 한 몸을 이루게 만드셨습니다. 둘이 한 몸을 이룬다는 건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일단 둘이 한 몸을 이루지 세 명, 네 명이 한 몸을 이루면 안 됩니다. 사랑과 결혼은 한 여성과 한 남성이 한 몸을 이루는 겁니다. 또 한 몸이 된다는 건 성관계를 갖는 것도 서로 한 몸이 되고 서로를 끝까지 책임지기로 맹세한 결혼한 사이에서만 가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모든 기쁨도 슬픔도 한 몸으로 함께 느끼고 함께 나눠야 합니다. 우리는 사랑이 망가지고 아프게 하고 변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은 원래 그런 게 아닙니다. 기독교에 진짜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최고의 소개팅 주선자이십니다.
남녀는 평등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사랑은 서로 돕고 섬기고 보호해 줍니다. 사랑은 한 몸을 이루는 겁니다. 하나님을 깊이 알아갈 때 우리는 정말 아름다운 사랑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